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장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이태가 지난 후 보르기오 베스도가 벨릭스의 소임을 이어받으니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을 구류하여 두니라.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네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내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하니라. 아멘.
총독 벨릭스의 아내는 유대인 여자였기에 함께 예수의 도를 듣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은 갇힌 자였지만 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에 대하여 강론하였고 벨릭스는 그 말씀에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총독 벨릭스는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바울에게서 돈을 받으려는 마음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새로운 총독이 올 때까지 벨릭스는 바울을 감옥에 가두고 있었습니다. 바울을 감옥에 가두고 있었던 것은 여전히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함이었습니다. 주님은 신앙과 욕망이 공존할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진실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보다 세상과 사람들에게 외모나 학식으로 인정받고 싶은 욕망이 나는 더 크지는 않습니까? 세상의 욕망이 없을 수는 없겠지만 믿는 자로서 우선순위가 뒤바뀐 삶을 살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새로 부임한 총독 베스도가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 대제사장들과 유대 지도자들은 바울을 고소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베스도 총독의 마음을 움직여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호송하도록 했습니다. 그것은 호송하는 길에 매복했다가 바울을 암살하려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과 지도자들은 여전히 바울의 죄에 대한 그 어떠한 증거도 제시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는 중에 기회를 얻은 바울은 적극적으로 자신을 변론하고 상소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로마에 있는 황제에게 상소를 할 수 있는 그 권한을 행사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기도가 최우선이지만 기도와 함께 지혜로운 또 적극적인 행동도 요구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은 권력을 가진 자들 앞에서 항상 당당하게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고 몇 번이나 외쳤고 들어주지 않자 이제는 황제에게 상소를 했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진리가 전해지도록 소리내어 외치고 행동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당당한 신앙을 지키게 하옵소서. 이천이십 년 교회에 새로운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백 일을 맞이한 혜원이와 또한 요나가 더욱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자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